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우리 쥐띠 여러분들과 사주의 자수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사주팔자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음, 만세력을 펴봤을 때 이쪽에 자수가 있으면은 쥐띠고, 또 내가 이렇게 자수를 깔고 있으면 이 일주에 깔고 있다. 쥐의 날에 태어났다. 아니면 자월에 태어났다. 내가 쥐 달에 태어났다. 음, 양력 십이월. 이런 분들 다 보셔도 되고요. 자시에 태어났다. 열한 시 반에서 밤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에 태어났다. 다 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적용이 다 됩니다. 자, 우리 천귀성을 타고났다라고 합니다. 자수분들은 이 귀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겐 귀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완전한 이 물기운이죠. 자수라는 거는 물기운입니다. 수기운. 다른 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자, 오, 묘, 유 이거를 가지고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다른 기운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글자들과는 이제 막, 어, 유기적으로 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일단 이 축월이 왔다. 신축년 신축월이 왔다. 일단 이십이 년 일월인데요. 아직은 임인년이 아니에요. 신축년 신축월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축년이라는 건 육십 년에 한 번씩 오죠. 근데 신축년이라는 거 여러분들 인생에서 한 번 정도 맞이하겠죠. 뭐 백이십 살까지는 안 사니까. 만약에 백이십 살까지 산다 해도 내가 두 번을 다 기억하겠어요? 아니죠. 신축년이라는 거. 근데 신축년에서는 신축월밖에 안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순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신축년, 신축월은요, 인생에 한 번 맞이하는 겁니다. 제가 그것을 설명드릴 거예요. 자, 금기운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금수기운이. 음. 축이라는 거는 토기운이지만은 이 안에 금도 숨기고 있고 물도 숨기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신축년 신축월이라는 거는 전부 이 금의 기운이 강하다. 자, 여러분들은 수기운인데 금생수한다. 여러분들에게 어때요? 금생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집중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나, 나한테 집중이 된다라는 것은요, 이 세상이 나한테, 이 사회가 나에게 바라는 것이 있고, 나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고, 내가 쓸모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가 합치면은 방합이라고도 하고 육합이라고도 합니다. 육합. 자, 방합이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할 때 형제, 자매가 음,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
가까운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가 나타나는 거고, 육합이라는 거는 약간의 애정관계도 생길 수 있고, 또 일하는 데 있어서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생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Lovers 카드처럼 가까운 곳에서 나를 보좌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Hanging Ghost 이런 카드처럼 나 혼자 너무 희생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사회가 여러분들을 필요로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그 맑은 수기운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Page of Cups 카드입니다. 무언가에 집중하기 좋은 일월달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방합도 되고 육합도 된다. 그러면 애정관계도 생기고 힘을 합칠 일이 생기고, 음, 형제 자매 가까운 곳에서 도움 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도움을 줘야 하는 상황도 있다. 나의 돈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자, 제가 보는 관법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일월 달에 돈복은 어느 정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에너지가 모이니까요. Eight of Coins 카드입니다. 일하는데 굉장히 집중이 잘 된다. 그래서 생산성이 좋다라는 거죠. 이 카드 그림 보세요. 공장에서 막 불이 나고 막 불나게 상품을 생산하고 이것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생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 바쁘실 거고요. 또 사업적으로 어떤 전략 전술이 끝나가지고 회의가 끝나서 이제 막 찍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상품의 가치를 높인다라는 겁니다. 상품, 상품이라는 건 여러 가지죠. 내가 어떤 물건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고, 또 나의 기술도 되는 거예요. 나 자체가 상품일 수도 있는 거고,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의 컨텐츠가 사업일 수 있는 거예요. 자, 물상으로 한번 봐보면요, 이게 얼음 땅이에요. 땅. 이게 축, 이게 땅이다 라는 거고, 여기에 이제 신금 이렇게 보물을 딱 숨기고 있었는데 이제 꺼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보물도 있고 보물이나 이 땅이 여러분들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내가 기회를 줄게, 네가 한번 열심히 해봐, 이러는 겁니다. 밑에서 흐르고 있는 그 암반수인 겁니다. 여러분들은요. 음, 기회의 땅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상품 그리고 나의 가치를 높여준다라는 거죠. 자축합토가 될 수도 있고요. 자축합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사주팔자에 따라 다 달라요. 그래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기회가 생기고 그런 것입니다. 나의 비밀스러운 잠재력 이런 거 있잖아요. 나의 비밀, 이것들을 이게 잘못된 것이든 잘못된 거라면은 좀 용서받을 수 있는 거고, 이게 좀 비밀, 잘못되지 않은 그냥 뭐 내가 숨기고 싶은 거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키워줄 수 있는 한 달이 된다. 자, 그러면은 회사에 취직할 수 있는 거고, 공부에 집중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음. 제가 보는 관법에서 분명히 여기서 돈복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별자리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염소자리라든지 이 황소자리, 처녀자리 분들은 더더욱이 그렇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물상으로도 한번 봤고, 우리 십이운성으로 간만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올리면은 물기운이에요. 비라고도 얘기하죠. 네, 이 축토를 보면은 이것이 관대라 그래가지고 내가 유니폼을 입는다라는 거예요. 월살이라는 겁니다. 회사가 나한테 뭔가 좀 의무를, 책임을 주는 것이고, 새로운 명찰을 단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부서 이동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부서 이동이 있을 수 있어서 처음에 옮겼을 때는 잘 적응이 안 돼서 이렇게 좀 집중해서 배워야 하는, 이렇게 집중해서 공부해야 하는 수도 나타납니다. 자, Lovers 카드처럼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요, 꼭 연애한다고만은 볼 수 없는 거고요. 자, 우리 솔로분들은 연애운이 일월 달에 들어와 있다. 뜨겁게 사랑할 수 있다. 물론 이 기운 자체는 굉장히 한한 기운이죠. 한한 기운이 여러분들 차가운 기운인데 완전히 응축해 있을 때 더 폭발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애정운도 있다. 여러분들은요, 이 임인년 이십이 년 이게 이월부터는요, 굉장히 그 폭발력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축으로 합했다가 이 인으로 쫙 나가는 거잖아요. 어, 인목이라는 거는 이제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딱 싹을 틔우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예, 이게 일 년이든 사 년이든 팔 년이든 십이 년이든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좋은 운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폭발 직전이다라는 겁니다. 폭풍 전야예요. 지금은 고요한 물이지만. 그래서 물밑 작업을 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육합이라는 건 기분이 좋아요. 예, 가까운 곳에서, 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깝게. 그러니까 멀리 저기 미국에 있어도, 지금 한국 미국에 있어도 이 에스엔에스 상으로도 이렇게 협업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역 내가 할 수 있는 곳, 거래처, 국내에서도 새로운 곳 또 뚫는다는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좋은 일이 있을 거고, 또 이 애정 관계에서 돈이 나가도 기분이 좋은 거, 그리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금전적으로 이런 사람 생겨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대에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신금이라는 글자가 두 개나 이렇게 안테나처럼 서 있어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신자라는 거는 뭐냐면은요, 예, 생이다, 생. 음, 지살이다라는 거예요. 지살이라는 것은 내가, 내 의지가 굉장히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어딘가로 이동하고 싶다. 뭔가 부동산 매매가 돼서 새롭게 사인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새롭게 계약할 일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적어놓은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음, 이렇게 팔십사 년생이나 갑자생들은요, 어, 이 회사에서의 뭔가 제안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일거리가 좀 많아진다라는 건 있어요. 그래도 누군가와 협업할 수 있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져가시면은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 그 다음에 구십육 년생이나 병자일주들 보시게 되면은요, 병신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도 자축합을 하게 돼요. 내가 무언가에 집착을 좀 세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애정이 될 수도 있고요. 애정이 너무 깊어지면은요, 의심이 생기고 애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배우자나 남자친구, 여자친구와 관계는 좀 조심하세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합, 합이 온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너무 꽉 묶지만 않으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너무 꽉 묶지 마시고 내가 어느 정도 숨 쉴 수 있게, 넥타이를 맬 때도 그렇고 운동화 끈을 맬 때도 그렇잖아요. 다시 풀을 수 있게 묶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공부하기 좋고요. 또 여러분들의 조력자가 생겨날 수 있는 겁니다. 자, 사십팔 년생이란 무자일주들 보세요. 오, 그러면은 토생금 하게 되죠. 이게 상관생재한다 그럽니다. 이것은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일에 집중되고 생산성 아까 좋다 그랬죠. 여러분들이 어떤 자극에 의해서 움직이더라도 그 돈 크기가 굉장히 커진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은 원래 돈 복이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누군가가 나에게 일거리를 준다라는 거예요. 거래처, 새로운 거래처 뚫는다라는 겁니다. 자, 육십 년생이나 이 경자일주들 볼게요. 어우, 경자라는 것은 신축을 보면은 어때요? 이게 경쟁자라고도 하는데 여러분들 타로 카드와 같이 보니까 이거는 선의의 경쟁이라는 것이고요. 음, 내 자리가 또 하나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도 이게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상대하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 그, 그 중에서 이게 겁재인지, 음, 내 거를 겁탈해 가는지 아니면은 비견인지, 어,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인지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아까 말한 이 너무 집착, 어, 이런 것들은 안 돼요. 일을 할 때는 딱 일을 할 때만 모였다가 흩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임자일주라든지 이 천구백칠십이 년생 분들 보시면 이 보세요. 이게 정인이라는 게 들어오거든요. 금생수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새로운 승진을 할 수 있는 거고 새로운 파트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나의 일이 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래도 귀인이 도움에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또 칠십이 년생 분들 중에서 감이 좋고 촉 좋으신 분들은 일은 타로 명리 공부라든지 철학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 괜찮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자축 합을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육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적극 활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새로운 매매나 이런 것들 이루어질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어떤 자리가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음, 따로따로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쥐띠 분들에게 전반적으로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쥐띠 분들 이렇게 간단히 한번 봐봤어요. 일월달 운세였고요. 여러분들 일월달에도 건강하고 우리 행복하시길 제가 기원 드릴게요.